너 납치된 거야. 아, 그거 이거 아닌데 말투가 좀 기억이 안 난다. 그
너 납치된 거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laughs> 연변 사람 아니야. <laughs> 서울 사람이야. <laughs>
<laughs> 아, 일부러 그렇게 말했는데.
아, 아니 근데 너무 웃겼어. 지금 그 말투가.
납치된 거야?
어, 어.
너 납치된 거야?
뭔가 모, 모질하는 사람 같은 느낌이었어.
아,
어.
그 좀 신뢰가, 신뢰가 되는 게 아니야.
아, 어? 아, 아니 그 좀 웃겼어.
ピーチワールド。
여러분 움직이지 마세요.
티, 티 사람 이렇게 뒤에 있는 사람은 이렇게 되고 있었는데. 寒くなるんですよ。
아, 괜찮아.
자, 집에 갑시다.
나 성대모사 좀 잘하나.
모르겠어.
내 돈 받으러 왔는데 그런 것까지 알아야 되니? 여러분 움직이지 마세요.
わかんない。オチョンケ봐。
<laughs> 나도 그걸 안 봐가지고 그, 그 장면밖에 모르겠다.
막이요? 막이네.
너 납치된 거야. 아, 그거 이거 아닌데 말투가 좀 기억이 안 난다. 그
너 납치된 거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laughs> 연변 사람 아니야. <laughs> 서울 사람이야. <laughs>
아, 일부러 그렇게 말했는데.
아, 아니 근데 너무 웃겼어. 지금 그 말투가.
납치된 거야?
어, 어.
너 납치된 거야?
뭔가 모, 모질하는 사람 같은 느낌이었어. 어.
그 좀 신뢰가, 신뢰가 되는 게 아니야.
아, 어? 아, 아니 그 좀 웃겼어. 자, 여기 긴자입니다. 그렇습니다. 어, 여기 건물 신기하게 생겼네. 소니 건물이구나, 이게.
そうそう。どうぞ。
여기 미츠코시 여기 앞에 좀 샹들리에가
そうだね。
좀, 어, 샹들리에 장식이 있네. 샹들리에. 어, 샹젤리제.
それシャンテリじゃん。
<laughs> 아시때를 일부러 그랬어.
シャンテリアじゃないじゃん。
또 나보고 뭐, 그 뭐라 하겠다. 그게 아닌데요. 이렇게 뭐라 하겠다.
<laughs> 모르는 거예요.
어.
설마 모른다뇨.
어. 근데 저 샹젤리제 가본 적 없어요.
프랑스?
프랑스 가본 적이 없어.
유지.
아, 예전에 유럽 이런 데 좀 많이 다녀보, 가- 막 여행 많이 다녔어야 되는데, 아, 아쉽다.
아, 젊었을 때 가야 되지.
아니, 그, 전에 거기 살, 살았을 때.
두바이 있을 때.
응. 지금 와서 엄청 후회되네. 그때는, 뭐, 이렇게, 거, 거기도 외국이었으니까, 뭐, 그냥, 다, 따로 여행을 가야 되나 이런 생각을 전혀 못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막, 그때 보면은 사람들이 막, 아, 아프리카도 가고, 막, 그, 유럽도 가고 막 하는 사람들이 있었단 말이야.
가까운데. 응, 응. 아, そうなん だ. 예.
나는 그냥 귀찮아서 안 간 것도 있고, 뭐, 돈도 아깝고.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아니었으면 갈 기회가 없었던 것 같은데.
저, 아니면, 더 나이 먹었을 때, 돈을, 지금부터 돈을 많이 너무 모아서.
음, 음, 쏘다네.
<laughs>
자, 그래서 많이 도와주세요.
여기는 일본에서 유명한 뭔가 그, 이렇게 그, 뭐라, 뭐라고 해야 되는 거야?
음,
그, 문구점인데, 문구점인데, 근데 이렇게 뭐 좀, 뭐, 와시, 일본 그 紙 종이 있잖아.
전통적인 오리타다미? 아, 문구점이야? 어, 어, 음. 아, 좀 이렇게 옛날 스타일 문구점이라고 해야 되나?
そうそうそう、좀 역, 역사가 있는 것 같은 전통적인 문구점 같은.
어.
좀 비싸고.
아, 저, 여기, 여기 한번 썸네일 한번 찍을까?
絶対使わねえじゃん、もうマジでやな。
<laughs> 손, 손, 손.
뭐 이렇게 하다가 안 되는데.
아, 자기 근데 사진으로, 사진으로 보면, 아, 이걸로 보면 얼굴, 스- 어, 뚱뚱한 사람처럼 보인다.
지금 통통한 거지? 왜 그러지? 이유, 나,
아, 사- 사람이 많아서, 어, 그치. 이 정도만 보겠습니다. 예. 안에, 앞에만 잠깐 찍고 올게. 이렇게. 그, 그런 거네. 이렇게 간단하게, 저 봉투 같은 거, 엽서, 어, 그런 거.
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それがなんかちょっと和紙っていう일본 전통적인 종이로 종이를 쓰면서 종이 종이로 만든 그런 거니까 좀 비싸고 좀 예쁘고 그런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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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인기가 있어, 그 외국 사람들한테.
그렇구나.
아니 막 계속 바이바이 해.
어,
아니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니 바이바이
퍼레이드 하는 사람 같다, 퍼레이드. <laughs> 오픈, 어, 그 교황이 오픈카 타고 이렇게 그 퍼레이드 하잖아.
말 완장. 바이바이 바이바이 해줘. 바이바이 하세요.
어떤 느낌인가, 하원이 시점으로 세상을 보면. 이런 느낌이네.
아기시죠?
<laughs> 아기 시점.
바이바이. 하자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laughs>
하자 바이바이 바이.
맞아, bye bye bye. Bye bye bye.
열심히 손을 흔드네.
파치파치 박수하면서 바이바이.
어,
어, 여기 문 닫은 건가?
어, 그러네. 여기,
아, 여기 문매도다네. 문매도 카페 안, 안 하는 것 같아.
어, 그래. 폐업인 거 아니지, 설마.
문 닫은 건가? 모르겠어. 오늘 쉬는 날인가?
어, 그냥, 그, 그냥 오늘 쉬는 날인 거구나.
아, 오늘 쉬는 날이네. 여기 그 건물이다.
음, 그 일본에서는 카스테라를 선물용으로 많이 쓰니까, 어, 그 오미야게 같은 거, 카스테라.
건물?
예전에 다른 유튜브에서도 한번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 것 같아. 일본에서 카스테라가 좀, 뭐라고 해야 되나, 고급 이미지가 있다고 해야 되나?
좀 고, 아, 있어.
그치. 그런 이야기를.
사실 고급스러운 거 아닌 것 같은데.
어, 어, 맞아, 맞아.
근데 옛날엔 케이크 같은 거 없었을 때, 그때 그렇게 먹는 거잖아. 그러니까 뭐 고급스러웠지, 옛날엔.
어, 어,
그게 그런 이미지가 아직도 있는 것 같아.
어,
그 아까 있던 문메이도라는 가게하고 또 하나 유명한 게 있어.
음,
후쿠사야라고.
어. 그래서 이제 일본에서는 오미야게라고 하는데, 이제 뭔가 그, 어디 초대를 받고 이제 집에 갈 때 사가는 그런 선물용으로 이제 저, 이제 분메이도 하고 아까 뭐, 사, 후쿠사야, 어, 거기에서 파는 그 카스테라를 선물용으로 많이 사간다고 들었습니다.
응, 응. 후쿠사야. 근데 그런 이미지 있지.
어. 나도 예전에 그 저기 부, 부모님 부모님 댁에 갈 때 그 분명히 아, 그, 아, 그
받은 적도 있지. 카스테라 아니야, 도라야키 아니야. 문메이도와 도라야키도 있으니까.
도라야끼 하고 그 같이 어 세트로 돼 있는 걸 몇 개 사왔어.
카스테라도 있었어? 아, 그래.
어. 근데 나는 솔직히 말하면 이렇게 말하면 좀 <laughs> 뭔가 좀 디스가 될 수 있는데 디스 그 아니 좋아하고 좋아하지 않고를 떠나서 사실 그 분메이도 카스테라를 먹어도 그냥 저기 그냥 어 일반 카스테라를 먹어도 난 그냥 똑같은 그냥 카스테라가 카스테라지.
반말이잖아. 응. 와, 이런 느낌 없어. <laughs>
어, 어,
아니, 근데 아마, 아마도 가, 가격 차이도 있는 것 같아. 좀 비싼 것도 있으니까.
어, 어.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를 들었어. 이렇게 그 아, 뭐, 뭐지? 계란 노른자가 몇 개 들어갔냐? 그 차이도 있다고.
아,そうなの?
어, 뭐 그런, 이렇게 좀 구, 구하실 것이더라. 어,
계란 몇 개? 아니, 아닌가, 아니잖아.
노른자가 몇 개 들어갔나.
아니, 그러니까 그런 게 아니라 어디에서 넣는 계란인지, 어디 우유인지.
어, 어. 아마 그런 것도 있겠고, 어, 그러네.
응.
여기도 유명하네. 뭐 긴자는 다 유명하네.
음.
여기는 카네마즈 신발.
여기가 유명한 곳이야. 어,
유명한 신발. 하이힐 유명한 곳.
음, 음.
그리고 아바크로. 나는 왜 여기서 아바크로 있지?
아베크롬비.
응.
입니다. 이제 이렇게 긴자의 거리를.
어, なん かどっかのザラが閉店するって書いてあったな。どこだっけ？渋谷？あ、渋谷のザラじゃない？閉店するの確か。
어, 그래. 시부야 자라 두 개 있네.
あの、あそこの方、マムスタツの方。
어, 큰 길에 있는 거.
そうそうそう。なんかあそこ閉店する。
음,
なんかかわいいこれ。心配。
페라가모다네?
うん。
어, 어, 되게 예쁘다, 안에. 인테리어가.
이거 뭐라고 적혀있는지 아, 지금 생각해보 읽어봐.
초, 촐레, 콜.
아니, 예전에도 알려줬는데.
아, 이런, 들었는데, 이런, <laughs> 들었는데 잊어버렸다고. 잠깐만. 클로에다, 클로에.
맞아. 아, 그가 저래다요.
<laughs> 제가 모르는 브랜드라서요.
<laughs>
잘 모릅니다, 그런 거. 어,
그거는?
음? 이거, 이거는 비, 알아, 피아제.
어, 그건 아는구나.
어, 피아제는 좀 시계가 유명하니까.
아, 아, そうだね。あれもあるもんね。 시계. 샤라샤라샤라샤라. 시계でしょ？
아, 그거 잘 모르겠어. 그냥 피아제에서 그 육각형 시계가 유명하다고.
そうなんだ。
처음 만든 그, 그 디자인을 처음 한 곳이 여기라고.
만든 게? 아, そうなんだ。
여기 야마하 건물도 되게 예쁘네. 맨날 이렇게 가까이서 밑에만 보니까 몰랐는데, 멀리서 이렇게 위에까지 보니까 건물이 되게 높고 예쁘네.
멀리. そう だね。음. 좀 특이하게.
음,
아, 여기서, 여기에도 오니츠카 타이가가 있구나.
어,
오니츠카 타이가는 왜 그렇게 인기가 지금 많이 있어?
어, 글쎄, 좀,
누가 그 신었어?
오니츠카 타이가.
응. 누가 신었었어?なんか그렇게 하- 해서 유명하게 된 거 아니야? 옛날부터 유명했었어? 나 잘 모르겠다.
아, 이 스토리를 내가 들은 적이 있는데, 아, 잊어버렸다. 오니츠카 타이거가, 그, 어,
뭔가 누군가가 시, 신거나 입거나 하니까 유명한 게 된 거 아니야?
어,
그, 그게 아니야? 아닌가?
아, 잊어버렸다. 모르겠어. 괜히 잘 모르는데 뭔가 아는 척해서 틀린 정보를 주는 것보다는, 어, 모르, 그냥 모른다고, 어, 확실히 이야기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찾아보세요.
이제 거의 이제 긴자 끝까지 왔다.
そうだね。銀座、七丁目まで来たな。ね、六丁目までなってだと思う。
음, 어, 위험했다, 지금.
そうだね。
자전거 부딪힐 뻔했네, 사람을. 요즘에 이 브랜드가 많이 보이네. 야만이라고 하는 요 전자 브랜드.
うん。どこの？
생활 가전제품 얘, 어?
독일? 독일?
일본 거 아니야? 모르겠어. 야만 어디 거야?
일본 거야? 뭐 모르겠어. 관심이 없는 거야, 그럼. なんかでも絵の上にさ、こういうのがあるのはさ、なんか日本じゃなさそうな感じしない？
아, 어,
銀座も夜綺麗かちょっと違うよね。
음, 음.
まださ、あの、綺麗な女の人が歩いてないじゃん。
이 저녁에는 예쁜 여자들이 많이 걸어 다녀.
そうそうそうそう、着物着たりとかしてさ。
어,
やっぱりさ、その辺にいる女の人よりよっぽど綺麗だよ。
<laughs> 어, 그래?
うん。
어,
え、
애플, 어.
아, 근데 그- 여기 예전에도 갔네.
아, 아, 그러네.
응.
아, 한번 갔네.
사람이 많이 있다.
어,
어, 이제 세 시다.
어, 시간 많이 됐네.
응.
여기 시계가 있어서,
추워졌다.
음, 롤렉스. 그, <clears throat> 여기 신바시 근처에, 그 무슨 테레비지?
응.
그,
あ、あるよね、テレビ局。
아, 그, 거기 가면은, 텐키요 일기예보 하잖아, 방송.
うん。あの、전주 안에서 하는 거지. 아니, 전주 그, 동산 안에서.
그 사람이 토란치. <laughs> 웃기네.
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だって。
일본 아나운서가 나와서 이렇게, 아키, 아키, 키아라상, 하이, 켜와 아서서 소라지로, 그거.
ああ、そろそろ。で、日テレだ。日テレじゃないけど。
어.
日テレはお台場だよね。
그건 이테레야. 아, 가, 오다이바 후지 테레비다네.
あ、そっかそっか。
니테레 타고 맞, 맞는 것 같아.
아, 그래.
응.
소라지로 나오는 거 니테레야.
음. 그럼.
그거다. 어. 예전에 본 적이 있어.
あ、そうなんだ。
어.
後ろでさ、こうやってる人いるでしょ。
어.
<laughs> ティーブイ나오, 나오고 싶어서 이렇게.
<laughs> 아마 지금 세 시니까 아마 그 방송 아마 네 시쯤 할 거야, 아마 多分.
そうなの？わかんない。
응.
そうだね。
그래서 그 여자 아나운서가 이렇게 키아라상, 키아, 뭐 이렇게 소라지로 이렇게 부르면 はい今日はテレビ東京の前です 이렇게 하면서 어 그렇게 하면서 그 캐릭터 하고 그 아나운서 캐스터, 기상 캐스터, 일본에서 그 사람 아저씨네.
今の時間やってないだろうね。うんうん。
그러고 보니까 할아버지 같은 어 키아라상이 어
木原さん木原さんが、이、그、天気予報士。
어, 왜, 왜 그게 좀 신선하냐면 한국에서는, 일본에서도 그렇긴 한데 기본적으로 그 이렇게 좀 젊은 여성분이 나와서 일기예보를 하잖아, 이야기를 하잖아. 근데 그 아저씨가 나와서 이렇게 하니까 뭔가 좀, 어, 신기하기보다는 어, 뭔가 재밌는 느낌이었어요.
신기해. 木原さん인기 있어.
그, 어, 그치.
뭔가 캐릭, 캐릭터, 캐릭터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인기.
음, 어, 진짜 그 캐릭터가 같이 나와서 이렇게 야사시 간지대.
아니, 아니, 캐릭터가 같이 나와서가 아니라, 그 키하라상, <laughs> 이 캐릭터가 있는 느낌이 나는.
어, 어, <laughs> 어. 아, 그 말이구나. 어.
何が、ああ、全然聞い、そうそうそうそう。
전혀 말을 안 듣고 있네.
全然聞いてもいないのにさ、ああ、とかつってさ、どういうことよ。
어. 자, 마타 티격태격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앞으로 말을 잘 듣고 나서,
疲れちゃうわ、話してると。
아, 웃겨서 기침이 난다.
そう。
어. 그래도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이런 걸 좋아하시니까, 살아있는 그 부부의 모습, 어, 꾸며진 모습이 아니라, 어, 티격태격, 어,
ああ、そうだよ。좋은 것만 있는 게 아니니까.
어,
좋은 것만 있는 것보다는 안 좋은 거 많이 있을지도, 그치?
어, 어, 그치. 이게, 어, 이 국제 결혼의 그 뭐, 뭐라고 해야 되나, 문화 차이, 그 다음에 이, 한, <laughs> 아니, 이건 내가 그냥, 어, 맞아.
응. 아니, 문화 차이는 상관없어. <laughs> 이거는 성격 차이야. <laughs>
내가 좀 내 스스로를 약간 좀, 어, 방어하려고 꾸며서 이야기했어.
그치? 문화 차이 없어.
어, 묻어가려고 했는데 안 통했네.
<laughs>
어,
그건 없어.
나 my way로 그냥 내 하고 싶은 말, 말만 막 하고, 어, 와이프는 막 자, 아, 자기 말을 제대로 안 들어주는 남자를 이렇게 막, 어, 예,
그러니까, 안 받아줘. 아, 좀 피곤하네.
꾸며져 있지 않은 그, 어,
피곤하다.
듣고 있어?
어, 피곤하다고 했어.
내가 뭐라 했는데. 어. 근데, 어, 어.
아, 괜찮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어, 어.
지지지지지. 찌찌찌찌. 그거 몰라.
아는데 별로 좋아하지 않아.
<laughs>
어, 뭐가 재밌는지 모르겠어.
아, 재밌는 거 아니라, 뭔가, 뭐, 게, 뭐라, 괜찮아요.
어,
하고 있는데.
어.
<laughs> 괜찮아.
자, 나에게 하루 종일 퍼레이드 하고 있습니다.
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
손을 흔들면서.
<laughs>
사람이 없는데도 손을. <laughs>
この新橋まで来ると、なんかやっぱ、조금、何
응. 어라, 어라! 신칸센, 신칸센, 신칸센! 내가 이야기했잖아, 아까 전에. 신칸센 지금 달리고 있잖아, 여기. 아까 우리, 응, 영상을 보시면, 제가 여기 위에 신칸센을 달린다고 했는데, 신칸센이 달린다고 했는데, 와이프는 안 달린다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조금 전에 신칸센이 지나갔습니다, 여러분.
이게 그렇게 기뻐? <laughs>
어.
이렇게 하는 정도로 기뻐?
아니, 그냥, 그, 그것 때문에 기쁜 게 아니라, 신칸센을 봤으니까 그냥 기분 좋았는 거야.
아기야? 그러니까 그러면 아기야.
아니, 뭔가 이렇게 비행기 보면은 뭔가 이렇게 두근두근대고 그런 마음 같은 느낌으로.
だからどっちにしろそしたら子供じゃん。
어,
びっくりするよ。
어. 나 아직 신칸센 한번 타본 적이 없다, 일본에 와서.
あ、そうなの？
어. 자기는 어디 갈 때 신칸센 타봤어?
大阪。
오사카?
うん。
얼마, 한 두 시간 정도 걸리나, 여기 도쿄에서 타면?
そうだね。
어, 음,
いちじかん半 정도? 그리고 여기서 타면 신요코하마까지, 신요코하마에서 타는 거지? 그러면 이 시간 정도?
음, 그렇구나.
두 시간 정도 걸릴 거야.
신칸센이 도쿄에서는 어디, 도쿄역, 시나가와?
品川
도쿄도 시나가와야?
도쿄도品川だよね。
신주쿠, 시부야 이런 데랑 안 쓰는 거야?
うんうんうん。
어,
なんか、あ、あっち側通って上行くんだよね。あの、今度埼玉の大宮の方。
아, 오미야가 사이타, 그 신칸센 역이지. 어, 어, 여기 라면 싸다. 육백팔십 엔.
あ、本当だね。
어. 아, 이에케다, 야빠리. 여기 이에케라고 하는 곳인데, 요코하마에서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うん。
발생, 뭐, 유래한 라면인데,
でもさ、もうなんか今、今さ、家系のラーメンってさ、なんかいっぱいあるからさ、よくわかんないよね。
음, 그치, 응, 맞아. 이에케를 만든 아저씨가 있는데, 이제 그 아저씨한테 배운 사람들이 다 요 간판으로, 어. 아, 미안, 미안, 미안. 잘, 미안해, 미안해. 아니, 저 그렇게 정색할 필요 없잖아. <laughs> <laughs> 자, 우리 이제 <laughs> 다 왔습니다. 어. 자, 오늘 재밌었네요. 오랜만에.
좀 피곤하다.
아, 좀 피곤하다. 그렇지만 재밌었습니다. 긴자 뭐 그냥 구경만 했는데 그래도 재밌었어요. 자, 오늘 영상도 재밌게 또 봐주셨으면 좋겠고, 자, 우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